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하우스 옆쪽이죠. 옆쪽 뒷밭을 이렇게 생강을 심어놨습니다. 생강은 봉동이 재배지입니다. 시배지입니다. 제가 사는 동네가 그래서 생강을 많이 키웁니다. 이렇게 생강을 심고 짚으로 덮어 놓습니다. <laughs> 새로운 모습이죠? 네, 오늘 또 이쁜 아이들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몽실이가 무거워 무거워서 오, 지나가다가 봤어요. 어찌나 이쁜지. 예, 이렇게 어, 화면상으로는 얘가 색깔이 어떠냐면 어떻게 설명해 드리지? 예, 살구빛은 아니고 분홍빛도 아니고 인디안 핑크 같은 색깔입니다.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아, 물도 좀 고프네요. 예, 어우, 너무 이쁩니다. 묵둥이 몽실이 만 이천 원입니다. 오우, 뻥 튀겨집니다. 네, 백야입니다. 아우, 짱짱 묵었습니다. 색감이 끝내주죠. 예, 어, 사이즈도 큽니다. 잘생긴 백야 만원입니다. 아우, 멋집니다. 멋져요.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 자연군생입니다. 어, 색깔이 진해졌다가 몸집을 키운다고 또, 예, 색이 조금 빠졌는데, 예, 어쨌든 요 지금 미어 터집니다. 미어 터지는 <laughs> 곳에. 아고 불쌍해라 진짜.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 자연군생 칠천 원입니다. 예. 네, 누군지 아시죠? 안에 완전히 이제 짱짱 묵은 젤리로 됐습니다. 묵기 전에는 밑에 입장처럼 됐는데 묵으면 이렇게 되고요. 색깔이 다시 빨갛게 됩니다. 레드벨벳. 예. 어, 다시 또 커졌다가 요, 요 묵으면 요렇게 됩니다. 밑에 입장에. 예. 아우. 예. 팔천 원입니다. 다시 밖에 나가야 되겠어요. 너 정신 차려서 빨갛게 물들게. 예. 네, 마르세유라는 아이인데요. 참 참합니다. 예, 밑에 애기도 달고 요쪽에 왜 하얀만 있니? 예, 애기도 잘 달고요. 오래 묵은 묵둥이입니다. 네, 어, 옆으로 요 아이만 달았구나. 다른 아이 한번 볼게요. 예, 요렇게 아이도 잘 달고 위에 모양새가 참 이쁘면서 핑크핑크하게 가장자리로 돌리면서 색깔이 물이 들어요. 예, 오래 묵은 묵둥이 제가 키웠습니다. 오시면 하나씩, 어, 데려가시더라고요. 마르세유 팔천 원입니다. 네, 자연군생 연봉입니다. 어, 삼두가 기본입니다. 팔천 원입니다. 정말 이뻐요. 어, 제가 실방대 합식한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두 아이를 합식했습니다. 두 아이를. 두 아이를 합-, 합식했더니 너무 멋진 아이로, 예, 됐습니다. 요 안에, 예, 아이들이 다 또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어서 잘 생겼습니다.
너무너무 이쁩니다. 연보 어, 자연군생 팔천 원입니다. 네, 케라리어 요 똑같은 친구들 여기 화분에 심어놨더니 이렇게 짱짱하게 이뻐지고 얘는 어, 이렇게 아직 얼굴만 커지고 물이 덜 드네요. 너무 이쁘네요. 요 일반 여러분들 포트, 작은 포트 사이즈가 아니고 얘는 사이즈가 좀 큰 아이입니다. 큰 아이 이렇게 물드니까 진짜 멋지네요. 화분하고 같이 찰떡이죠? 화분은 예, 이렇게 해서 문의 주시면 요 화분에 심겨진 아이도 갑니다. 예, 케라리어 만 사천 원입니다. 오, 진짜 이쁘, 이뻐졌네요. 어떻게 너무 이렇게 이뻐지니. 네, 솔라노가요. 제가 분갈이를 해줬더니 이게 원래 외도가 팔천 원이었거든요. 예, 그 밑에 아이들이 여기 완전히 숑숑 나오고, 와, 장난이 아니네요. 예, 요, 여기도, 여기 안에도 또 있네. 예, 요렇게 해서 요 아이가 팔천 원이고요. 얘는 생장점이 <laughs> 없었는데, 예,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솔라노 두 아이 있습니다. 요거는 두 개 다 데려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단품들입니다. 오, 끝내줍니다. 오늘은 요런 식으로 가야 되겠네. 특이하게 생긴 아이들. 네, 블루스카이입니다. 아, 이게 단품인데요. 어, 이게 지금 철화가 약간 풀린 거예요. 이 블루스카이 철화는 엄청 비싸거든요. 예, 그런데 이거 지금 블루스카이가 여러분들 시중에 보면 블루입니다. 색깔이 아예. 그런데 요거는 지금 묵어가지고 분홍 스카이가 됐죠. 정말 저 가격이 저렴한 아이입니다. 한 반값 정도 하는 아이, 아이겠네요. 어, 단품입니다. 블루스카이 이만 원입니다. 네, 에로스. 어, 무거무거 묵둥이였는데, 예, 색깔이 다시 딱 새 잎을 올리면서 생기를 돌면서 푸른 빛이 돌면서, 어, 아이들을 막 이렇게, 어, 진짜 멋지네. 에로스는 큰데 좀 심어줘야 되겠습니다. 어, 시집을 안 가면 내일, 어, 실방에서 한번, 예, 작업해보는 걸로. 오, 진짜 멋진데요. 이런 건 넓은 데 심어줘야 되는데, 이야. 네, 에이핑크가 진짜 이쁘거든요. 얘가, 어, 뿌리를 정리해서 싹 정리해서 묵둥이라서 그래 다시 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집에서 분갈이 하실 때 부드럽게 해서 흙만 해서 싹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 예, 뿌리 이만큼 나왔죠? 보이십니까? 예, 이만큼 나왔습니다. 해서 다시 이쁘게 올려두시면 어우, 진짜 건강하고 이번 여름 잘 날 수 있습니다.
네, 묵둥이 주피터입니다. 네, 어, 요런 아이들은 입장도 두껍고 딱 달라, 달리 보이죠? 네, 요런 아이들은 어, 어느 순간 뻥 튀겨집니다. 커진다는 뜻이죠. 뻥 튀겨집니다. 그러면 완전히 대박나죠. 묵둥이라 그렇습니다. 물 한번 딱 만나면 음, 이뻐지고 있네요. 어, 아리엘 철화가 난리죠. 요 아리엘입니다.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우, 얼음땡 하고 있더니 이제 뭔가를 해보려고 하네요. 와, 이렇게 얼음땡 하고 있을 때는 진짜 답답한데 요런 아이들이 오랫도록 딱 묵어 있으면 단단합니다. 예. 아리엘은 물을 크게 별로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키우기 쉽습니다. 구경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laughs> 네, 엘리샤브는 더 이뻐지고 있네요. 예, 와우, 더 이뻐지고 있, 어, 이게 이십 퍼센트 둥둥한 외두가 팔천 원이에요. 어, 이거 쌍두가 이거 만 원이면 정말 저렴한 아이인데, 어, 너무 괜찮습니다. 엘리샤브. 어, 라인에, 야, 진하게 물 든 거 보이시나요? 네. 엘리샤브 만 원입니다. 네, 방울복랑금입니다. 어, 요새 방울복랑금이 정말 저렴해졌는데 얘는 색감이 진짜 너무 이쁩니다. 색감이. 예. 어, 여름에는 물을 그냥 거의 단수하다시피 하면 되고요. 지금은 잘 크고 있는 중이니까 걱정 안 하시고 잘 키우시면 됩니다. 진짜 건강하고요. 저도 이렇게 대충 뒀다가 많이 쭈글거리면 물 한번 쑥 주면은 다시 깨끗하게 펴지고 그렇습니다. 어, 태생적으로 얘는 유전자가 건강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방울복랑금 구천 원입니다. 완전 난리죠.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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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밑에 하나 둘 셋 뭐 많습니다. 예. 언니 언니 방울복랑금 언니. 예, 잘생겼죠. 예, 사이사이 아이 사이에 아이들이 막 송송 맺혀있고 색깔도 야, 끝내줍니다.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아우, 가게 착해져서 다행입니다. 야, 초코 그레이스 맞네요. 초코 초코. <gasps> 색깔이 색깔이 와우. 예, 색깔이 색깔이 끝내줍니다. 초코 그레이스. <gasps> 이야, 보시겠습니까? 네. 어, 넘어갑니다. 네, 헤라가 제대로 물 들은 거 보이시죠? 와우, 넓은 데 심겨져야 되겠습니다. 이야, 이쁘네요. 외두 한번 보러 갈까요? 외두. 이건 군생이고. 야, 자리가 옮겨져 가지고 한참을 찾았습니다. 이거죠? 이걸 합식하면 난리 나겠습니다. 와, 너무 이쁜데요.
어, 저도 그냥 예, 집중적으로 안 봐가지고 이렇게 이뻐졌는지 몰랐네요. 요 헤라 외두 사천 원입니다. 오, 야. 네, 스프레드 마리아가 진짜 스프레드 마리아 돼가네요. 와, 멋지게. 어, 가격이 만 이천 원. 어, 너무 멋집니다. 아우, 이거 거미 때문에 여러분들도 거미줄, 야, 밖에서 키우시면 거미줄. 아우, 그렇죠. 예, 거미줄 그 약 잘 잡는 약 이따가 소개하겠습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오, 끝내줍니다. 명품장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만 이천 원. 와우, 야, 진짜 이쁘죠? 애니싱입니다. 애니싱. 와우, 야, 얘는 이렇게 분갈이하고 펼쳐놨는데도 전혀 색감이 안 빠지고 색감은 더 이뻐지고 얼굴은 활짝 피니까 정말 큰 근사한 꽃 한 송이 같습니다. 애니싱 만 이천 원입니다. 오, 멋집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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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뭐야. 예. 날마다 변화무쌍하는 다육이를 보고 계시면 어, 요거 잠시 보는 시간에도 예, 기분이 좋아지죠. 예, 이 화면상으로 보는 거, 집에서 보는 아이나 화면상 보는 아이나 뭐, 예, 다 내 거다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죠. 화이트버드입니다. 화이트버드가 안에 들어갔다가 밖에 나왔다가 자리가 없어가 나갔다 들어갔다 하다가 이렇게 했는데 이런 아이들이 짱짱하고 건강합니다. 이래서 못 견디면 벌써 저희 집에서 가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좀 더 건강한 아이들이 가겠죠. 그런데 화이트버드는 한 명도 한 아이도 간 아이가 없습니다. 사이사이에 하엽이 하도 많아서 요렇게 찍을 때 하엽을 떼, <laughs> 떼줍니다. 예, 저는 예, 일석이조로 예, 영상도 찍고, 얘가 지금 진짜 분홍분홍 되는데 밖에 나와서 또 살이 조금 빠지고 좀 컸네요. 네, 비경 젤리는요 정말 색감이 진짜 이쁘게 물이 들어요. 예, 얘는 분갈이 해줬더니 얼굴이 반듯해졌죠. 얘들도 다시 분갈이 해주면 얼굴이 반듯해집니다. 사이즈도 크고요, 묵둥이입니다. 비경 젤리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엑시타조입니다. 엑시타조 진짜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예, 진짜 이게 너무 고급지게 생겼어요. 너무 고급지게. 예. 어우, 너무 고급지게 생겨서 제가 이 아이를 와, 보고만 있어도 흐뭇합니다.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 예, 정말 크고 받아보시면 이 아이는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예, 아유, 엑시타조 만 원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천 원짜리 소개하겠습니다. 펜댄스 꽉 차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꽃피기 시작하고요. 얘는 향기가 납니다. 향기가 나서 이 자체로도 향기가 나고요.
그러, 그리고 예, 또 꽃도, 꽃도 이쁘게 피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꽃 요렇게 피고 있죠. 그러면 어, 정말 이쁩니다. 거기에서 내 향기도 정말 좋습니다. 꽃 돛담배, 예, 색깔 딱 빠져서 저기 어, 때국물이 딱 빠져갖고 애들이 깨끗하죠. 이쁩니다. 인기 절정. 예, 녹영입니다. 콩란, 예, 다복하니 어, 밥이 꽉 차 있습니다. 네. 어, 잘 키웠죠? 예, 밥 잘 키웠, 밥 많게 잘 키웠습니다. 어, 그 사이에 바이솔도 많이 컸어요. 블랙탑입니다. 아이들 숑숑 내고요. 다 이천 원이죠. 아악무입니다. 아악무도 뭐, 어, 밥이 그동안에 제가 잘 키워가지고 얼마나 좋은지, 예, 물 숄숄 줘가면서, 네, 관심을 살살 줬습니다. 네, 어, 클라바타 색감 보시, 보시겠습니까? 와우, 끝내주죠. 네, 이렇게 진짜 대단합니다. 예, 그 옆에 군자. 예, 얘도, 얘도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잘 큽니다. 뭐 분지도 하고 그러네요. 예, 핑크핑크하게 물이 듭니다. 예, 어디로 갈까요? 아, 요거는 크리스마스라는 그 바이솔이래요. 요 몇 아이 있는데 좀 다르죠. 거미줄 바이솔하고 또 다릅니다. 거미줄 바이솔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좀 다르죠. 요 왼쪽은 거미줄 바이솔, 오른쪽은 크리스마스 바이솔입니다. 요거는 골든 글로우. 예, 얘도 크게 멋진 군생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 예, 목대 있고 수형 멋진 골든 글로우입니다. 예, 우주목. 그, 그 사이에 정말 잘 컸죠? 우주목 잘 컸습니다. 멋지게, 예, 색깔 요 딱 돌아가면서, 예. 예, 릴리시라는 말할 것도 없죠? 예, 핑크핑크 되고 있습니다. 예, 예쁩니다. 어우, 지금은 이 런연이, 룬데리가 지금 꽃 절정입니다. 한참 보, 봅니다. 예, 금방 지지 않습니다. 한참 보고 있으니까 룬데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합식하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예. 애연금입니다. 애연금도 제가 짱짱하게 키워뒀습니다. 아이들이 진짜 다복하게 나오고 있어요. 예. 어우, 막 헐렁헐렁 하고 그런 아이들 아닙니다. 잘 키웠죠? 애연금. 네, 그 옆에 갑니다. 슈미미트입니다. 슈미미트도 밥 많고, 예, 슈미미트가 꽃이 이뻐가지고, 예, 마당에 심어놔도 되는 아이잖아요. 예. 어우, 이거는 합식해서 넓은, 어, 화분에다가 뭐 야생화나 그런데 화분에 심어 놓으면 멋집니다. 네. 장례를 봐서. 예, 요거는 양진입니다. 오, 양진 자리 잘 잡았습니다. 예. 아이를 잘 낳더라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을 잘 키워보세요. 양진입니다.
능견입니다. 능견. 능견 바이솔. 능견은 어, 좀 어, 몸짓이, 몸이 크죠? 몸이 큽니다. 멋지게 자랍니다. 잘 컸죠? 대박입니다. 호랑이 발톱. 예, 호랑이 발톱. 아, 아이를 많이 놓고, 예, 번식 잘 되는 호랑이 발톱입니다. 요거는 선버스트입니다. 바이솔이 계속 되네요. 선버스트. 예, 털이 좀 있으면서 색깔은 보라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듭니다. 자, 런요니입니다. 런요니 짱짱한 런요니 짱짱해집니다. 잘 묵어가고 있습니다. 예, 핑크핑크 되고 있네요. 요거는 루비틴트입니다. 루비틴트. <clears throat> 을려심이 좀 튼튼하게 만들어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짱짱하니 합식하면 이쁩니다. 이 아이. 예. 네, 리틀잼입니다. 리틀잼이 색깔이 이제 변하고 꽃도 한참 어려보도록 봤는데 이제 꽃도, 예, 볼 수 있는 아이가 있고 조금 져가는 아이가 있네요. 어, 다비드입니다. 다비드가 완전히 밥이 엄청 많아졌어요. 싱그럽습니다. 약간 수형이, 어, 내려가는 아이니까 약간 롱분에다가 심어주시면 됩니다. 리틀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어, 댄섬은 뭐 이제 제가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댄섬은 묵둥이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꽃은 이제 거의 다, 어, 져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무성하게 정말 잘 컸네요. 예. 요거는 라일락입니다. 라일락은 몇 아이가 없어가지고, 예, 필요하시면 하시고요. 패스. 조안 다니엘 꽃 난리 났습니다. 이거 어떡할 것이요. 예, 조안 다니엘. 조안 다니엘. 예. 이 꽃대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이요. 아이고, 넘어갑시다. 예, 레티지아 색깔물 잘 들고 있습니다. 예, 어, 합식해 놓으면 좋을 것 같죠? 예, 레티지아. <gasps> 우와, 진주 목걸이 난리 났습니다. 어느 게 한 포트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밥이 많네요. 여름에 거리를 딱 걸어 가지고 해 놓으면 시원하고 이쁘겠습니다. 요거는 이름을 제가 잘 몰라 가지고 빨간 바이솔, 적바이솔이라고 하는데, 예, 진짜 완전히 난리 났습니다. 다복하니, 예, 넓은 기와장이나 뭐 넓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 싱그럽게, 예, 어, 돌, 작은 돌로 장식도 해보고 그렇게 해보세요. 자, 여러분 인기 많은 홍매화입니다. 아주 많이 컸습니다. 예, 처음에 조그만 했는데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 예, 요, 요렇게 빨갛게 되는데 정말 이쁘죠? 홍매화 이천 원입니다. 우와, 소인재. 소인재를 제가 완전히 와우, 엄청 크게 잘 키웠죠? 멋집니다. 엄청 크게 잘, 잘 키웠습니다. 소인재도 이천 원입니다. 까라솔은 말할 것도 없죠? 오, 하나이가 도대체 어떠냐. 예, 잘 생겼습니다. 까라솔. 예, 그 다음에 치설송.
치설송 이름표가 어디 갔을까요? 예, 치설송. 어쨌든 밥 많고 예쁩니다. 몇 아이가 없네. 아쉽네요. 요거는 아보카도 크림, 아보, 아보카도 크림이 비싼데 이거 지금 묵어 가지고 짱짱합니다. 요거는 오늘까지만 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이 아닌 듯 합니다. 예, 적기성. 우와, 마당에 쓰신 분들은 예, 다다다다다다다다 적기성 난리 났습니다. 예, 아이고, 예, 알아서 물 딱 주고 기다리고 했더니 예, 요술꽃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요술꽃 어, 밖에서 노지에 됩니다. 예, 얼똥되는 아이입니다. 로우 말할 것도 없죠. 로우. 예, 뭐 다 소개 못한 아이들이 또 있는 것 같은데 아, 봅시다. 네, 수입니다. 수. 요건 햇빛 안 봐도 되는 아이. 햇빛 많이 보면 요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또 햇빛 안 보게 내려놓으면 아이가 색깔 돌아옵니다. 어, 수이고요. 옵투샤입니다. 마지막으로 옵투샤도 이렇게 햇빛 많이 보면 요 색깔이 되는데 안 보고 실내에 두면 다시 색깔이 돌아옵니다. 또 실내에 너무 둔다, 두면 웃자랄 수도 있으니까 적당하게 반그늘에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예, 밥이 진짜 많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앞에 영상도 보시고 뒤에 영상도 보시고 위에 영상도 보시고 많이 보시고 네, 필요한 거 연락 주세요. 제가 어, 찾을 수 있는 아이들은 최대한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이들은 여기 있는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크는 아이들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참 맞다. 아, 그거 약, 약. 네, 요새 거미줄이 엄청 많죠. 거미줄뿐만 아니고 다른 벌레들은 이 아이가 싹 다 잡아줍니다. 예, 저도 요 오늘 좀 쫙 돌아가면서 쳐야 되겠습니다. 원샷 킬러 살충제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살충제라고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목초액도 있습니다. 목초액도 어, 육천 원, 살충제 육천 원, 살균제 육천 원. 예, 다양하게 뽁뽁이도 있고요. 이름표도 있고, 네, 뭐 흙도 종류대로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흙도 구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예, 주문 주시면 필요한 거 제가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이렇게 설명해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쁜 화분도 많으니 적당하니 가격 좋은 아이로 어떠한 크기로 좀 보여주세요 하면은 제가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세요. 네, 내일 아침에 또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